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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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핸들 똑바로, 핸들 똑바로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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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그대로. 뭐 옆에 바퀴만 안 떨어지고 그대로 가면 돼요. 오라 오라. 여기 많아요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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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
여기가 약간 닿을 것 같은데? 여기가 약간 닿을 것 같아.
이렇게.
그대로 그대로 그대로.
이것 때문에 일로 오면 여기가 문제가 될 것 같은데?
살살 가야죠.
네, 그대로 가세요. 그대로. 그대로. 그대로 그대로.
여기 사장님이 유튜브에서
네,
사장님.
네.
지금 네, 올리래. 이거 명함에 그 찍어서.
약간 앞쪽으로.
그렇지.
그대로 오라. 똑바로 핸들 똑바로.
이게 맞는 건지 뭐.
약간 이제
지금까지 제가 뭐 소개해주고 영업비 받은 적이 없어요.
그렇게 하면 안 돼요.
사절, 사절. <laughs> 그래야 한 푼도 돈에 자유로워야 파워가 있는 거예요. 예, 말씀은 고맙습니다.
이쪽은 괜찮아요, 사장님. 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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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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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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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이 오라 오라이 오라 오라이 오라 오라이 오라 오라이 오라 오라이 오라 오라이.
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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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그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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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. 자, 여기서 틀어야 돼요, 사장님. 좀 더 들어와. 여기서 틀어야 돼. 여기서 이제 틀어야 돼. 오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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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이. 이빠이, 이빠이, 이빠이. 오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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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이. 더, 더, 더. 더, 더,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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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더, 더. 스톱. 잠깐 핸들 똑바로 하고. 내가 더 들어가야 돼. 오라, 오라. 스톱.
아니.
일단은 핸들 똑바로 해야 되겠다, 이거.
뒤로 더 와야 돼.
앞으로 더. 앞으로, 앞으로.
사장님 저 블럭 빼세요. 블럭, 블럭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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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스톱.
여기로 보내야 되겠지?
사장님, 일로 밀 수 있는 게 얼마까지 밀려? 한 요만큼 더 와야 되거든? 한번 후진 한번 할까? 어떻게? 다야? 사장님, 한번 나갔다가 여기로 좀만 더 붙이게, 그러면.
아, 여기가
예. 그러니까는 나갔다가 다시 한번 붙인다.
저쪽 보면 돼요. 여기 땅 안 맞춰도 돼. 저쪽 봐요. 저쪽에 사람 공간이 여기 딱 안 맞춰도 되고 저쪽에 물탱크 옆으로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는 것만 보면 돼요.
오라이, 오라이, 오라이. 오라이.
아, 됐다. 아, 그대로 오네. 됐어요. 여기에 저 바로 올리려고 생각하지 말고 조금 이동한다고 생각하세요.
그대로.
돌 받침대를 이동해서 맞추면 돼요.
사장님 말씀이 여기는 옮겨도 되니까 저기를 이만큼을 딱 맞춰놓고 해라 해야 되라.
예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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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또, 잠깐만.
일단은 여기를 일자를 여기를 맞추고 돌을 약간 넣는데나 봐요.
그럼, 여기요.
안 맞으면 돌을 넣는데.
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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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이 상태로 그럼 돌을 맞춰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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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
이 상태로 돌을 맞추래.
예.
예.
사장님 방향 보세요, 방향.
아니, 정확하게 보세요.
맞으면 된다 이거죠?
또 못 옮기, 지게차 가면 또 못 옮기니까 이 상태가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.
예. 그 쓰는 사장님이 방향 잘 보시고, 지금 방향이 맞는지 잘 보시고.
방향이야. 뭐 이쪽만 보면 되는 거니까 저는.
예.
아니, 그러니까는 이게 여기를 뭐 데크로 쓰실 거면은
요 틀어진 게,
예, 데크를 쓸 거예요.
데크 저거 돌 만큼 넓이가 되는지.
아, 데크는 나중에 할 거니까 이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요거만 이제 세팅이 그 위치에 있는가, 농막이.
이렇게 그러면 요렇게 나요?
예, 요대로 하면 돼요.
가만히 있어요.
잘 보세요. 방향이 틀어졌는가.
여기서 차가 들어오기가 편한지가 모르겠네.
어디요?
그건 충분해요.
이 정도면?
예, 충분해요, 충분해.
아, 여기는 상관없어요. 차가 들어오는 거는. 근데 여기가 또 뭘 설치를 하셔요?
아니요. 설치할 거 없어요.
여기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. 여기만 비가리기로 보고 나중에 해가지고.
아, 그거까지 하면은 여기로는 마음대로 승용차들 뭐 화물차나 6톤차나 다 왔다 갔다 하니까.
예, 예. 덤프트럭도 다 지나다닐 수 있고, 정화조를 앞으로 뺐기 때문에 여기다가.
그러니까 최대한 약간 절로 뒤로 살짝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좀만 더 절로?
예, 예.
사장님 절로 최대한
아, 그러면 저 사장님, 저 물탱크 옆에서 사람 못 움직여. 못 지나가. 그러니까 저 뒤에.
한번 보세요. 절로 최대한 미는 거거든, 지게차가.
저 정도면 딱 맞아.
예, 딱 좋아요. 여기만.
딱 좋아, 지금.
그럼 여기를 잡을까봐.
오케이. 오케이, 요대로 갑니다.
그렇죠. 저 길하고 여기가 그거만 쟤들 맞으면 되지. 여기 좀 삐뚤어지는 건 우리가 뭐 어디를 바라보는, 여기만 바라보면 되지 뭐. 그러면 한 2m 나오겠어요? 데크 한 2m는 돼야 될 거 아니에요? 예. 아, 자, 갖다 드릴까?
이 가운데다가 하나 더 넣어야지.
예, 놓을 거예요.
사장님, 그 블럭 저 뒤에 하나 있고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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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있어요.
예, 예, 예.
저기 하나, 뒤쪽 하나.
왜 지게차 빠진 다음에 거기는 놓으면 되니까.
예, 예, 예. 마지막에, 중간은 마지막에 놓으면 돼요.
자, 잠깐 좀.
오케이. 그렇게 하시면 되겠다.
사장님 톡 있어요? 방부목으로 제 배 된다는데? 톡.